모과나무 같은 경우는 흰 곰팡이 그게 이제 많이 피고,
혹시 그러면 버섯이 핀 적이 있던가요?
예, 요 화단에 요 다.
네, 화단에요. 버섯이 폈던 얘기는 곰팡이는 당연히 핍니다.
화단에 보면 계속 돌아다니면서 밤만 되면 나와요.
달팽이가 많다는 얘기는 습하다는 얘기예요. 네, 안녕하세요. 어서 오십시오. 네, 이쪽으로 앉으십시오. 오시는데 힘들지는 않으셨나요?
네, 가깝게 사니까.
아, 그러세요?
네, 네, 네.
이 근처에 살고 계신가요, 선생님? 아, 네. 지금 나무 수령을 보면은 어림잡아도 35년 가까이는 된 것 같아요. 수령 자체가. 그러니까 아마 선생님이 심으신 지도 20년은 넘으신 것 같아요.
그 전나무가 해마다 이파리가 그렇게 무성하게 잘 자라지 않고 누렇게 다 변해가지고 다 떨어지고, 모과나무 같은 경우는 흰 곰팡이 그게 이제 많이 피고.
네. 네. 전형적으로 이러한 다가구 주택에서는 양지성 식물을 키우기가 어려운 곳이에요.
아,
그러니까 지금 선생님께서 말씀하신 모과나무, 목련, 전나무 대체적으로 물이 잘 빠지고 해가 많은 곳이어야 돼요.
어.
이웃집과의 벽이 높다 보니까 광량이 원활하지 않은 것 같아요.
예전에는 다 주택이었어요.
네.
그렇게 저희 집이 제일 3층 집이 제일 높았고.
그쵸. 다 다가구 주택으로 집이 올라가면서 광량이 떨어진 것 같아요.
예.
지금 하층에 제가 보니까 비비추도 있고 둥글레도 있고 전형적으로 반음지 식물들이거든요. 사실 이런 친구들을 심고 가꾸기에는 되게 좋은 환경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모과, 목련, 전나무는 광량이 계속 부족하다 보니까 점차 조금씩 안 좋아질 거예요. 옆으로 자랐다는 얘기는 처음에는 생육이 되게 좋았던 거예요.
맞아요.
이 친구들이 자꾸 해를 보려고 위로 자랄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안쪽 가지들이 가지가 말라 들어갈 거예요.
맞아요.
자기가 필요한 양분을 못 만들어 주니까 스스로 안쪽 가지를 이제 도태시키는 거거든요. 환경에 맞게끔 스스로 적응하고 있는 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여기 권해드린다면 전나무 같은 경우는 안쪽에 있는 가지들을 솎아주신다고 생각하시고 잘라주시면 돼요. 아마 그렇게 되면 이렇게 노랗게나 누렇게 변하는 것들이 좀 줄어들 거예요.
아,
모과나무 있죠?
네.
모과나무에 이제 하얀색 곰팡이가 핀다. 아마 제가 볼 때는 흰가루병 같아요.
골바람이 많이 부는 이런 마당이 있는 정원이 다 좋은데 한 가지 안 좋은 점이 있는 게 고온기가 되면 바람이 통해야 되잖아요. 근데 이 마당도 바람이 여름에 한 점 없을 때가 많습니다. 토양층에는 수분이, 그늘이 지다 보니까 수분은 많고 지상부에는 고온 상태가 되다 보니 토양에 있던 흰가루병, 곰팡이들이 서식하기 좋은 환경이 될 확률이 높아요. 혹시 그러면 버섯이 핀 적이 있던가요?
예, 요 하단에.
네, 화단에요.
요 잘. 예.
버섯이 폈던 얘기는 곰팡이는 당연히 핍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 토양이 축축하다는 얘기예요. 병해충보다는 곰팡이에 의한 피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쉽게 할 수 있는 게 과산화수소 있죠.
네.
그걸 10대 1로 희석을 해서 곰팡이가 낀 부분에다 이렇게 분무를 해주세요.
아,
그러면은 한두 시간 지나고 가보면 곰팡이가 죽어 있을 거예요.
음,
드시다 남은 맥주로 그 곰팡이가 낀 부분을 닦아주시는 것도 좋습니다.
음, 아, 음.
그래도 만약에 제거가 안 된다면 토양 부분의 수분을 좀 줄이시는 게 필요해요.
아, 물을 많이 주지 말아라.
네, 물을 만약에 매일 주셨다면 이틀에 한 번, 3일에 한 번을 좀 주기를 길게 가시는 게 토양 상태를 좀 바꾸는 방법일 것 같아요. 궁금한 게 있으시면 언제나 서울식물원에 질문을 해주시면 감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시간을 만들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네, 아유, 별 말씀을. 네, 감사합니다.
I'm happy on my own, making coffee just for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eating breakfast all alone.
네.
자그마한 마당 앞에서 화단을 가꾸고 계시더라고요.
Fewer dishes to be done.
장미의 꽃잎이 마르신다고 하는데,
원래는 세 그루를 심었어요.
I'm never running behind.
네.
근데 작년까지는 꽃이 잘 피었는데 올해 보니까 두 그루는 죽어버리고 한 그루만 살아남았는데
You're never on my mind.
아,
그 한 그루도 계속 꽃잎이 이렇게 약간 말리면서 끝에가 검게 타기 시작하더라고요.
No longer there to make me comb my hair, fix my tie, or kiss me goodbye.
네. 블루베리는 상태가 좀 어떤가요?
블루베리는 처음에 사올 때부터 상태가 안 좋더니
I'm happy on my own.
네.
끝에가 가지가 마르고
No one to worry where I.
네.
혹시 물을 따로 주시나요, 선생님?
네, 3일에 한 번 정도?
3일에 한 번. 혹시 토양이 과습하지 않던가요?
과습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 지금도 살짝 말라 있어요.
흙의 표면 정도만 만지셨어요?
아, 네.
전형적인 증상이 과습이에요.
어,
물이 안 빠졌을 때, 그러니까 배수가 불량일 때 나타나는 증상이에요. 그 밑에 흙에서 물이 안 빠져나가는 것 같아요. 지금 토양 자체가 약간 인공배양토가 많이 들어간 것 같아요.
네. 아, 맞아요.
예. 그래서 그 인공배양토가 점점 시간이 지날수록 미립자들이 바닥에 가라앉거든요. 점점 물이 안 빠져져요. 장미나 블루베리나 물이 잘 빠지는 토양을 되게 필요로 하거든요. 근데 인공배양토 자체가 과습한 경우가 많아서 물을 잘 배출을 못 해내요. 그래서 사실 물을 좋아하는 식물한테는 괜찮은데 장미나 블루베리한테는 조금 안 좋은 것 같아요.
밖에 화단에서 민달팽이도 생긴다고 하셨는데
화단에 보면 계속 돌아다니면서 밤만 되면 나와요.
원래 민달팽이가 밤에 나오는 건가요?
달팽이 자체가 사실 낮을 좋아하진 않아요. 왜냐면 습한 환경을 좋아하다 보니까. 자, 지금 사실 정답이 나와 있어요. 달팽이가 많다는 얘기는 습하다는 얘기예요. 아마 제가 볼 때 화분 밑에 숨어 있을 거예요.
아,
근데 이 친구들이 돌아다니면서 어린 신초들은 또 다 갉아먹어요.
맞아요.
예. 달팽이를 지금 당장 없애시려면 잎재를, 요즘에 잎재가 좋은 게 나온 게 있어요. 그래서 뿌려두시면 달팽이가 먹고 죽는 경우도 있는데, 쉽게 하는 방법이 막걸리 있죠, 선생님.
네.
막걸리 드시다가 남는 거에다가 집에 혹시 선식이나 미숫가루 있으세요?
없지만 살 수 있어요.
네, 그래서 간단하게 그 민달팽이가 먹이가 될 만한 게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곡물가루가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그 막걸리를 조금씩 떨어뜨리면은 이게 동글동글하게 경단처럼 만들어지거든요. 그거를 민달팽이 출몰 지역에다가 덩어리를 몇 군데 이렇게 놔두세요. 이 민달팽이가 알코올을 되게 싫어해요. 껍질이 없거든요. 거의 연체동물에 가깝다 보니까 알코올 성분이 닿으면 몸이 녹아내려요. 그 덩어리를 민달팽이 출몰 지역에 몇 군데 이렇게 내려놓으시면은 아마 어느 순간 민달팽이가 없어질 거예요.
<laughs> 알겠습니다.
사실 달팽이를 없애려면 물이 안 빠지는 환경을 바꿔주시는 게 제일 중요할 것 같고, 화단에 지금 장미가 심겨진 곳이나 아니면은 블루베리가 심겨진 곳을 장소를 차라리 화분으로 바꾸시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렇고
좋아하는데 키울 줄 몰라서 미안해가지고 이제 키우지 말아야 되나 <laughs> 그러고 있었어요.
야외 정원이라 특별한 관리보다는 배수가 잘 되는데 초점을 맞추시면 별 문제가 없으실 것 같아요.
이렇게 상담 신청해 주셔서 감사해요.
네, 저희도 너무 감사해요. 항상 궁금했었던 점이에요.
네, 앞으로는 좋은 집사님이 되시기를, 식물 집사님이 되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